반갑습니다. 도라꾸TV 최사장입니다. 오늘 7월 5일 금요일 저녁 7시 40분이 다 돼갑니다. 38분이네요. 오늘 불금인데 화주 측에서 내일 올라와야 된대서 또 올라갑니다. 아, 쉬고 싶었는데 약속까지 다 잡았는데 늦게 출발한다고 오늘 올라갑니다. 여러분들은 불금 재밌게 즐겁게 보내시고 이번 주 주말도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을 시작할게요. 이번 영상은 타이어를 조금 오래 쓰는 팁이라 할까요? 팁을 드릴게요. 타이어가 왜 빨리 닳는지 그것도 설명해 드리고, 우리 화물차는 승용차하고 틀리게 <clears throat> 화물을 무거운 걸 많이 싣지 않습니까? 컨테이너 차들 보면은 뭐 20톤 이상 싣는 차들 많아요. 대부분 3축 콤바인 하시는 분들은 20톤 이상이 대부분이 20톤 이상씩 싣고 다니시죠. 그렇기 때문에 타이어가 짓눌려지는 힘이 엄청나죠. 공기압도 많이 넣고, 그러니까 실제로 고속도로를 달리면서 타이어 닳는 것보다 우회전을 하든 좌회전을 할 때 타이어가 제일 많이 닳습니다. 유턴을 할 때나 직진으로 갈 때는 닳기는 다른데 우회전 좌회전 할 때보다는 덜 닳아요. 자, 첫 번째 팁 들어가겠습니다. 우리가 휠을 보면 알루미늄 휠이 있고 쇠 휠이 있어요. 깡통 휠, 일명 깡통 휠이라고 부르는데, 쇠 휠하고 알루미늄 휠의 차이가 뭐냐면, 물론 무게도 있고, 승용차로 따지면 드래그 하시는 분들은 휠 무게도 어마어마하게 그거를 하잖아요. 승용차로 경기하시는 분들은 쇠 휠하고 알루미늄하고 무게 차이도 좀 나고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우리가 운행을 하고 난 뒤에 타이어를 만지면 열이 나. 타이어에 뜨뜻하게 열이, 여름 되면 뜨뜻한 거를 지나칠 정도로 뜨겁습니다. 열이 나는데, 쇠 휠은 이제 열을 이제 발산하는 거 빼내는 그 역할이 조금 더뎌요. 더디고, 물론 뭐 열을 발산을 하게 하겠지만은, 열을 빼내고 하게 하겠지만은 알루미늄이 훨씬 더 열을 잘 빼내주고요. 그래서 알루미늄을 사람들이 많이 쓰고, 지금 신차들은 거진 다 알루미늄으로 나오니까 샤시 빼고 알루미늄으로 다 대부분 지금 제가 알기로는 다 나오는 것 같아요. 세일을 헤드 같은 경우는 잘 안 쓰죠. 신차 같은 경우는. 샤시 같은 경우는 옵션으로 들어가는 경우가 많고, 근데 요즘 뽑는 분들 보면 대부분 알루미늄 휠을 많이 넣어요. 많이 넣더라고.
저도 물론 전부 다 알루미늄 휠이고. 그러니까 그 알루미늄 휠을 해놓으면 일단은 기본적으로 열을 빨리 빼내니까 일반 고속도로에서 주행했을 때에 새 휠보다 온도차가 온도가 높지가 않으니까 다른 마모 속도도 조금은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알루미늄 휠이 있으면 좋다. 타이어를 그나마 조금 오래 쓸 수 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법, 제가 아까 이야기 해드렸듯이 그 알루미늄 휠하고 새 휠하고 온도차가 많이 나잖아요. 근데 솔직히 내가 새 휠을 쓰고 있는데 알루미늄 휠을 전체적으로 다 바꾸려면 돈이 몇백 단위가 돼요. 몇백 단위. 새 거로 해버리면 뭐 휠이 보자, 헤드만 10개 아닙니까? 투대우 같은 그 일반적 원대우든 투대우든 휠이 10개 아닙니까? 10개면은 개당 뭐 20만원만 잡아도 20만원 더 갑니다. 20만원만 잡아도 새거 같은 경우 10개면 200만원이라. 그럼 샤시도 있잖아. 어마어마해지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못 바꿔. 그러면 세일로는 할 수 없는 거냐? 아니, 방법은 있습니다. 방법이 있는데 휴게소에 자주 쉬어줘야 돼. 자주. 그러니까 열이 나면 세워가지고 온도 좀 빼주고, 그러면 아무래도 타이어 파스 날 확률도 조금 줄어들고, 온도가 내려가니까, 다른 소모력도 줄어들고 소모성이 줄어들고, 그러니까 좀 오래 쓰죠. 그런 방법이 있고, 이제 그래서 뭐 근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운전을 하다 보면은 한번 달리면 쭉 달리는 경우가 많잖아요. 내가 뭐 배가 고파서 아니면 화장실이 가고 싶어서 진짜 힘들어서 휴게소를 가지, 뭐 매번 휴게소 들어갈 수는 없거든요, 일을 하면서. 근데 이 제가 뭐 휴게소 자주 들어가는 거는 실질적으로 이 방법을 쓰는 게 조금 많이 어렵죠. 어렵고, 그 다음 세 번째, 우회전 할 때 좌회전 할 때 타이어가 많이 닳는다 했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타이어가 길 따라 가면서도 끌리면서 가요. 밀면서, 지우개처럼 밀면서 가. 그렇기 때문에 타이어가 빨리 닳거든요. <clears throat> 특히 유턴할 때는 엄청나게 타이어가 데미지를 많이 먹습니다. 타이어 막 찌그러지는 거 보면은 터질 것 같아요. 처음 운전하시는 분들 유턴할 때 조금 좁은 데서 되게 큰 데서 유턴하기 할 때는 상관없지만, 차선으로 따지면 4차선부터 4차선에서도 유턴이 되거든요. 가차선에서 돌려버리면. 그러니까 4차선 정도의 길이만 있어도 유턴이, 거기서 돌려보면 타이어 보면 터질랍니다. 터질라해.
그러니까 그거를 그런 식으로 까돌리고 이러면은 만약에 우회전을 하든 좌회전을 해도 좀 각을 세게 주고 해버리면 타이어가 아무래도 삐대는 영역이 많고 시간이 많을 거 아닙니까? 그거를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무조건 최대한 내가 각도를 크게 돌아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차선을 반대 차선도 이용하고 해가지고 최대한 크게 돌아야 돼. 최대한 크게. 우회전 좌회전 할 때는. 그래야지 그나마 삐대는 힘이 조금이나마 덜 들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우회전 좌회전 할 때는 내 안전이 우선이고 내가 들어갈 수 있는 그게 우선이기 때문에 그것도 어려워, 실질적으로. 그 다음에 세 번째, 유턴할 때 제가 제일 많이 삐댄다 했죠. 유턴할 때는 제일 많이 삐대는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할 수는 있어요. 할 수는 있어요. 이거는 내가 생각만 딱 가지고 있으면 이거는 몸으로 이행할 수가 있는데, 어떤 방법이 있냐면 우리가 유턴을 하잖아요. 만약에 작은 사거리다. 작은 사거리다. 근데 유턴을 할 수 있는 사거리다. 그러면 유턴을 차가 많이 안 와. 차가 많이 안 와. 근데 차가 많이 오면은 그 방법이 뭐 P턴을 하든 이런 식으로 하는 방법인데, 그럼 실질적으로 우리가 힘들어. 근데 일반적인 사거리에서 만약에 유턴을 해야 된다. 그럼 차가 많이 안 온다. 바로 유턴 해버리지 말고 좌회전을 했다가, 좌회전이나 우회전을 했다가 일자로 빠꾸를 한 다음에 다시 우회전이나 좌회전을 해가지고 유턴하는 방식으로, 대충 이해가 가십니까? 유턴을 하지 말고 우회전이나 좌회전으로 한번 들어가서 차를 허리를 펴고 그대로 일자로 빠꾸를 해요. 사거리를 다시 지나죠. 그 다음에 좌회전이나 우회전을 하시는 게 맞아요. 그래 해버리면 아무래도 삐대는 그 시간이 줄어들고 유턴하는 것보다 우회전 좌회전이 타이어 소모가 작으니까 그런 식으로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러고 타이어 무리도 덜 가고 유턴하는 것보다. 우리가 짐을 안 실었을 때는 그나마 상관이 없는데, 짐을 실었을 때는 이 유턴하는 하나가 타이어에 데미지가 엄청나게 줍니다. 제가 방금 말한 거는 짐을 실었을 때 써먹어야 되는 겁니다. 전부 다. 짐 안 실었는데 굳이 그래야 할 필요 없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런 식으로라도 해서 이제 타이어 및 타이어를 조금 더 오래 쓸 수 있게끔 만드는 거죠. 그리고 유턴을 해버리면 타이어가 길이 좋으면 지우개처럼 이제 쓸리면서 지우개 가루 똥, 지우개 똥 있죠. 그런 식으로 타이어가 일어나요. 근데 길이 안 좋으면 타이어가 뜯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타이어가 어디 길이 안 좋으면 걸려 가지고 돌 같은 데 걸려 가지고 뭐 길 자체가 불규칙하면 타이어가 걸려가 뜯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뜯어지는 경우가. 그리고 실질적으로 유턴을 자주 하다 보면은 길이 좋아도 양가에는, 타이어 양가에는 쓸리다 보기는 살짝 살짝씩 뜯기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그거를 바로 유턴하지 말고 우회전이나 좌회전을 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해라는 겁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러니까 이게 솔직히 일을 하다 보면은 내가 바쁘고 일하면 그게 저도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솔직히 말해서 잘 안 돼요. 근데 이거 제 아는 형님은 그런 식으로 운전하시는 분이 있어요. 공장 안에서도 유턴해도 되는데, 좀 넓은 공장 있지 않습니까? 유턴해도 되는데 유턴 안 하고 그러니까 우회전 좌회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차를 돌리더라고요. 형이 안 귀찮나 이러니까, 야, 귀찮아도 타이어 오래 쓰는 방법 이라면 타이어가 데미지가 작기 때문에 그래도 이래 나 자기는 쓴다 이라 하더라고요. 그 형님 말이 맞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게 내가 할 수 있는 이 조건이 되면 어느 지역을 가더라도 그 조건이 되면 그런 식으로 운전을 하는 거를 몸에 배겨 놓으면은 아무래도 타이어가 뜯기는 것도 덜하고 조금은 더 오래 쓰지 않을까. 최 사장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제가 한 말이 아마 맞을 것 같아요. <laughs> 뭐 다른 분들도 또 다른 생각이 있는 분들은 또 아끼는 방법이 있는 분들은 이야기 좀 해줘. 일 안 하는 게 제일 아끼죠. 알아서 좀 이야기 좀 해주시고 댓글 좀 달아주세요. 뭐 다른 방법이 있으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금요일 불금이라서 지금 부산 들어가는 게 동서고가 도로인데 차가 많이 밀려요. 지금도 많이 밀리고 있고, 내일 토요일, 일요일 무슨 안전사고 없이 재밌게 즐기고 어디 가까운 데라도 놀러 갔다 오시고 힐링하시고 항상 즐거운 마음으로 지낼 수 있게끔 지내십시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구독, 좋아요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도라꾸TV 최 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